프랑스 국민의회, 그러니까 하원에서 1962년 이후에 62년 만에 정부 불신임안이 가결됐습니다. 그것도 에마뉴엘 마크롱 대통령이 총리를 축출하지 말아달라고 호소를 했음에도 프랑스 극우와 좌파 정당이 연합해서 총리를 불신임했다는 점에서 마크롱은 최대 위기를 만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총리 불신임에 앞장선 극우의 르펜이 재판을 앞둔 상황에서 조기 대선을 이끌어내기 위해 마크롱을 흔들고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와이타임스가 이 문제를 짚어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프랑스의 유력지인 르몽드는 현지 시간 5일 프랑스 하원은 전날 불신임안을 표결에 붙인 결과 재석 574명 중 찬성 331명으로 이를 승인했는데, 이는 의결 정족수인 288명을 웃도는 숫자라 그러면서 이는 1962년 당시 프랑스 총리이던 조르주 퐁피두 전 대통령이 불신임 투표에 패배한 뒤로 처음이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불신임안을 발의한 좌파연합의 192석의 신민중전선, NFP라고 그러는데요. 이 신민중전선과 역시 자체 명의의 불신임안을 발의했던 극우의 국민연합 RN입니다. 140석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 두 정당이 동조하고 또 다른 세력까지 합쳐서 찬성표를 던진 결과입니다. 이렇게 하원이 정부 불신임안을 통과시킴에 따라서 바르니에 총리는 에마뉴엘 마크롱 대통령에게 정부의 사퇴서를 제출하면서 바르니에 내각은 붕괴가 됐습니다. 르몽드는 이어서 이번 불신임안 가결로 지난 9월 5일 임기를 시작한 미셸 바르니에 프랑스 총리는 1958년 세워진 프랑스 제5공화국 역사상 최단명 총리로 이름을 올리게 됐다라고 전했습니다. 바르니에 총리는 이번 불신임안을 주도한 극우 성향의 국민연합당 RN을 겨냥해서 우리는 주권이나 애국심과 관련해 같은 생각을 품고 있지 않다 그러면서 저와 우리 정부가 직면한 불신임안이 두렵지 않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국민연합당과 함께 불신임안을 통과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한 극좌 성향에 굴복하지 않는 프랑스 LFI는 총리가 불신임을 당했기 때문에 이번 일로 마크롱 대통령 역시 조기 퇴진하고 곧바로 대통령 선거를 치러야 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대통령의 권한이 강한 프랑스에서 대통령은 총리를 의회 인준 없이 그대로 임명하고 총리가 추천한 장관들을 즉시 임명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마크롱 대통령은 불신임안이 가결되면 신속하게 새 총리를 임명할 것이라고 예고한 바 있습니다. 이번 사태와 관련해서 블룸버그는 현지 시간 5일 현재 혼란의 근원은 6월로 거슬러 올라가는데, 당시 마크롱 대통령은 유럽의회 선거에서의 패배를 만회하고자 조기 투표를 실시했다 그러면서 이 선거에서 극우 지도자 마린 르펜의 국민연합 RN을 의회에서 원내 제1당으로 만들었고 그로 인해 마크롱의 중도연합은 무너지게 되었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이번 총리 불신임안도 바로 르펜이 주도를 했습니다. 르펜은 공공연하게 마크롱 정부의 종말과 함께 마크롱의 대통령 지위 퇴임을 요구해 왔습니다. 바르니에 정부의 붕괴를 이끈 극좌 정당 굴복하지 않는 프랑스 LFI의 마틸드 파노 원내대표는 마침내 바르니에 정부가 폭력적인 예산과 함께 몰락했다 그러면서 오늘은 역사적인 날이라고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민주주의에서 유일한 주권자는 국민이며 우리는 언제든 역사를 바꿀 수 있다 그러면서 이 모든 혼란의 원인인 마크롱 대통령이 퇴진해야 된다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여기 대해서 마크롱 대통령은 전날 사우디아라비아 방문 중에서 세뉴스의 관련 질문에 나는 마지막 순간까지 대통령직을 수행할 것이라 그러면서 사임 가능성을 차단했습니다. 바르니에 정부가 붕괴하면서 내년도 예산안 처리도 불투명해졌습니다. 연말까지 내년도 예산안이 처리되지 않으면 최악의 경우에 프랑스 5공화국 역사상 처음으로 공공행정이 마비되는 셧다운 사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크롱 정부는 왜 이런 일을 겪게 된 것일까요? 그 근본적인 원인은 미셸 바르니에 총리가 의회 표결을 건너뛰고 대기업 부유층 증세를 밀어붙이다가 좌우 야당의 협공을 받아서 벌어진 일입니다. 바르니에 총리는 지난 2일 프랑스 헌법 49조 3항을 발동해서 직권으로 내년도 예산안과 관련된 핵심 법안인 사회보장재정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프랑스 헌법 49조 3항은 정부가 긴급한 상황이라고 판단했을 때 국무회의의 승인을 받은 법안을 총리가 의회 투표를 거치지 않고 통과시킬 수 있습니다. 바르니에 총리가 이렇게 사회보장재정법안을 통과시킨 이유는 만성적인 재정적자 때문이었습니다. 이에 따라 지난 9월 취임한 바르니에 총리는 과감한 증세와 긴축을 내용으로 하는 내년도 예산안을 내놓았습니다. 법인세를 올리고 초고소득자에게 한시적으로 추가 과세하는 방안이 핵심 내용이었습니다. 이번 사태와 관련해 파이낸셜 타임스는 현지 시간 5일 마크롱은 경쟁자들과 심지어 일부 동맹국들까지 자신이 자초한 일이라고 말하는 혼란에서 벗어날 방법을 모색하고 있지만 쉬운 해결책은 거의 없다 그러면서 의회의 과반 의석을 확보하지 못한 마크롱은 이제 바르니에보다 오래 버틸 수 있는 새로운 총리를 뽑아야 하는 어려운 과제를 눈앞에 두게 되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문제는 이런 정국 혼란으로 프랑스의 금융시장이 매우 불안한 상황에 빠졌다는 점입니다. 여기 대해서 파이낸셜 타임스는 교착 상태가 장기화되면 2027년 임기가 끝나기 전에 마크롱 대통령이 물러나고 조기 대선을 치러야 한다는 요구가 더욱 거세질 수도 있다라고 내다봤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이어서 마크롱은 이미 마티뇽 총리 후보를 물색하기 시작했으며 수일 내에 후보를 지명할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면서 공무원이나 정치인이 아닌 기술 관료가 이끄는 정부도 가능성이 있다라고 내다봤습니다. 문제는 마크롱이 소속된 정당이 과반수 의석에 미달함에 따라서 마크롱의 개혁 정책이나 마크롱만의 색깔을 내보이는 정책을 수행할 수 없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이에 따라 그저 야당의 협조를 요구할 수밖에 없는 어려운 처지에 놓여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파이낸셜 타임스는 극우정당인 마린 르펜의 국민연합 RN과 극좌정당인 굴복하지 않는 프랑스 LFI가 연대하여 바르니에 총리 축출에 성공함으로써 마크롱 대통령의 입지는 더욱 좁아들었으며 앞으로의 정책 수행에 사사건건 발목이 잡히는 수렁 속으로 빠져들 가능성이 높아졌다 그러면서 더 큰 문제는 누가 총리가 되든 언제든지 또다시 축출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분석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이어서 의회의 다양한 정당과 파벌을 이끄는 정치 거물들이 모두 마크롱의 뒤를 잇기 위해 경쟁하고 있기 때문에 정당 간 연대 구성은 더욱 복잡했다 그러면서 이들은 모두 2027년 대통령 선거에 집착하고 있으며 이런 정치 지도자들의 행보 때문에 프랑스 정국은 더욱 복잡해지고 있다라고 내다봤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차기 총리 선출에 앞서서 정부를 또다시 붕괴시키지 않는 대가로 몇 가지 핵심 정책이 있어서 타협을 하는 협상이 필요하다 그러면서 실제로 사회당의 경우에 지금의 극좌파 동맹에서 떨어져 나와서 마크롱의 르네상스당과 연합할 가능성은 열려 있다라고 전망했습니다. 중도 성향의 앙상블 푸르 라 레피블리크 당을 이끄는 마크롱의 전 총리 가브리엘 아탈은 극단이라 부르는 정당을 제외한 온건 좌파에서 온건 우파까지의 정당 연합이 필요하다 그러면서 지금 정부가 마린 르펜에게 인질로 잡히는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그러한 정당 연합밖에 길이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마린 르펜이 주도한 이 마크롱 정부의 전복 사건이 오히려 르펜에게 덫이 될 수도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로이터 통신의 현지 시간 5일 범죄 혐의로 재판을 앞둔 마린 르펜은 2027년 마크롱의 임기가 끝나기 전에 축출을 하려는데 모든 것을 걸고 있다 그러면서 이를 위해서 르펜은 또다시 프랑스의 정치적 위기를 선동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로이터는 이어서 이런 정부 전복은 오히려 의회를 좌지우지할 수 있게 된 르펜을 괴롭힐 수도 있는 위험한 도박이라 그러면서 르펜의 이런 결단으로 예상보다 빨리 르펜의 정당이 집권을 한다 할지라도 르펜 정부는 지금 바르니에가 당했던 것처럼 똑같은 사회적 혼란을 되돌려 받게 될 수도 있다라고 전망했습니다. 특히 르펜의 결정으로 프랑스의 재정적 혼란은 더욱 극심해질 것이고 국민들이나 투자자들은 프랑스의 6% 적자 예산에 점점 더 경각심을 갖게 될 것이며 이런 점은 앞으로 오롯이 르펜의 책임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중도파 의원인 폴 몰락은 국민전선 RN이 무질서 위에 무질서를 더 쌓으려 한다는 바르니에의 직격탄을 받은 바 있는데 이로 인해서 르펜이 대통령에 도전한다 해도 승리에 필요한 온건 보수층의 지지를 얻는 것이 더 어려워질 수 있다라고 로이터에 말했습니다. 심지어 로이터는 르펜이 대통령이 되고 싶어서 일부러 혼란을 조장하고 있다는 평가도 나온다 그러면서, 그러나 르펜은 결코 단독으로 정부를 전복할 수는 없으며 그녀가 종종 프랑스의 중대한 위협이라고 말하는 좌파들과 힘을 합쳐야만 가능하다는 점에서 르펜의 앞길은 더욱 험난해질 수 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르펜은 지금 마크롱의 사임과 함께 조기 대선을 강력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번 총리 사임 결정도 그런 전략의 일환으로 진행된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극우 역사학자인 파트릭 바일은 로이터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르펜이 위험한 행동을 했지만 그렇게 한 이유는 분명하다 그러면서 르펜은 마크롱이 제안한 모든 총리를 거부하고 그가 사임하도록 강요할 것이다, 이렇게 예측했습니다. 그런데 눈여겨볼 것은 르펜이 이렇게 마크롱을 향해서 강공책을 펼치는 중요한 이유 중 하나가 그녀의 법적 문제 때문입니다. 르펜은 EU 기금을 횡령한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으며 3월 31일에 판결이 내려질 예정입니다. 검찰은 그녀가 2027년 대선에 출마하는 것을 막을 의무적인 5년 공직 금지를 요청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르펜이 살 수 있는 길은 횡령 혐의에서 벗어나든지 아니면 3월 31일 판결 이전에 엘리제궁으로 입성하는 방안밖에 없습니다. 그러기 위해 르펜은 마크롱의 퇴진과 함께 조기 선거에 올인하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마크롱은 조기 사임을 거부하고 있어서 이 르펜의 마크롱 공격은 더욱 확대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와이타임즈 국제정세 분석의 추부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